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밸리입니다. 오늘은요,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타로를 뽑아볼 텐데요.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 사실은 연애를 해보면 다 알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사람하고 연애를 안 해봤어요. 내가 지금 관심이 있는 그 사람이라든지, 아니면은 살짝 썸을 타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좋아하고 있는데 말도 못 해본 관계, 이런 관계일 때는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이 굉장히 궁금할 텐데요. 자, 이럴 때 뽑아보는 카드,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 어떤 스타일일까? 오늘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번부터 5번까지의 카드를 준비해 봤는데요. 1번, 2번, 3번, 4번, 5번의 카드 중에서 하나를 골라주세요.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입니다. 자, 1번 카드를 고르신 여러분의 그 사람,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 카드를 고르신 여러분의 그 사람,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은요, 굉장히 행동을 신중히 하시는 분이네요. 행동을 가벼이 하시는 분이 아니고 신중하게 하시는 분이고요. 말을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이성적으로 말을 하는 스타일이에요. 감정적인 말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 내키는 대로 말을 하거나 그런 스타일이 아니시고요. 굉장히 이성적인 스타일로 자기가 가장 생각을 해서 함축적인 단어로 말이 많은 스타일은 아니신데 이성적으로 대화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신다. 그리고 머릿속에는 굉장히 쾌락적인 거, 그 다음에 즐거움에 관한 생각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연애를 할까, 어떻게 하면 이 사람하고 즐거운 연애를 할까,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감정적으로는 인정받고 싶어하는 부분이 많아요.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 인정이 받고 싶다. 이건 뭐냐면 당신이 나를 굉장히 행복하게 해주고 있어요. 당신 때문에 즐거워요. 당신과의 연애가 굉장히 행복해요. 이런 소리를 듣는 거를 굉장히 좋아한대요. 그런 게 나의 감정을 충족시켜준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인정받고 싶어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리고 나는 소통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소통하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소통하는 거 우리가 또 굉장히 잘 사귀고 있다는 거를 여러 사람한테 전파를 하고 싶어. 여러 사람한테 자랑이 하고 싶어요. 이렇게 나온 카드가 있어요.
그리고 쾌락적인 것, 그 사람의 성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쾌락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열정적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성적인 부분이나 쾌락적인 부분도 열정적으로 하고 싶어하는 부분이 많이 있다. 그래서 종합해보면은요, 그분은 연애 스타일이 남들에게 보여지는 부분에 있어서도 좀 완벽하고 싶고, 그리고 말을 굉장히 신중하게 하는 스타일이면서 행동에 있어서는 자기가 침착하고 그리고 마구 행동하는 스타일이 아니다. 자기가 많이 갈고 닦는 스타일이다. 행동에 신중함이 많이 있다. 그래서 진중한 면이 많이 있는 연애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즐거움을 찾는 데 있어서도 노력을 많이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마음도 나는 즐거웠으면 좋겠어. 내 이성적인 생각에서도 즐거웠으면 좋겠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즐겁게 지낼까? 어떻게 하면 연애가 재미있을까에 대해서 고민도 많이 하시는 분이다. 고민이 즐겁고 재밌는 거를 많이 하는 거에 비해서 말이라든지 아니면 행동으로 보여지는 게 조금은 좀 지루할 수도 있을 거는 같아요. 생각은 재밌게 하고 싶은데 스타일 자체가 조금 지루할 수도 있고 너무 진중하고 너무 이성적이다 보니까 조금 지루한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연애 스타일이긴 한데, 근데 굉장히 연애에 대해서 인정을 받고 싶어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분과 연애를 하게 된다면 많이 칭찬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요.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그러면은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준비해서 연애를 잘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일 것 같다. 결과적으로 연애가 그닥 재밌지 않더라도 인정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 그런 연애 스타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2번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의 그 사람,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 한번 보겠습니다. 자, 2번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의 그 사람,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은요, 행동이 굉장히 이성적이세요. 그래서 행동을 마구 자기 본능대로 하시는 스타일이 아니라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고 이성적으로 행동하는 스타일이고요. 쾌락적인 거는 조금 환상이 많이 있어요. 근데 환상이 밝은 쪽 환상, 아 이런 거 하고 싶다, 저런 거 하고 싶다 이런 거보다는 조금 어두운 쪽의 환상, 어두운 환타지가 좀 있다. 성적으로는 어느 정도 어두운 환타지가 좀 있다.
자기는 사랑이 있어야 연애가 가능하다. 당연한 얘기긴 해요. 특히 여자분들은 사랑이 있어야 연애가 가능한 건 당연한데요. 이렇게 생각하겠지만은 남자분들은 아닌 경우도 있어요. 여자가 필요해서 연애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근데 당신의 그 사람은 사랑이 꼭 있어야 연애가 가능하신 그런 분이랍니다. 그래서 마음에서도 지금 보면은 환타지가 되게 많아요. 연애에 대한 환타지가 많아요. 연애에 대한 내가 환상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나는 연애하면은 이렇게 할 거야. 꼭 어디 예쁜 카페에 가서 이런 것도 해보고 저기 가서 저런 것도 해보고 연애하면은 나는 이렇게 커플티도 이렇게 한번 입어보고 이런 환상이 되게 많다는 거예요. 근데 보면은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이 정리가 안 돼요. 환상은 많은데 머릿속이 안개속이야. 정리가 잘 안 돼. 이성적인 판단이 잘 안 돼. 이러고 있어요. 감정적으로도 감정이 잘 끓어오르질 않는다. 너무 이성적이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감정도 이성적이고 행동도 이성적이에요. 그리고 머릿속은 정리가 잘 안 돼. 근데 마음만 이렇게 환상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쾌락적인 것도 뭔가 어두운 환타지가 많이 있고 나는 사랑이 있어야 돼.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랑에 관해서 이런 그 연애에 관해서는 행동이라든지 이런 자기 생각을 잘 표현하지 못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자기를 잘 표현하지 못한다. 말하는 데 있어서 재밌게 아니면 산뜻하게 가볍게 이렇게 할 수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을 사랑스럽게라든지 아니면은 연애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그냥 산뜻하게 가볍게는 할 수 있겠지만 내가 이성적으로 너무 많이 생각을 하고 내 머리가 정리가 안 되고 감정적으로 내가 뭔가 사랑의 기운을 끌어들이기에는 좀 부족하고 행동력이 많이 약해요. 이성이 너무 앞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 환타지를 실현시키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의 연애는요, 사실 짝사랑이 많습니다. 환상이 너무 많고요. 너무 사랑해야 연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충족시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짝사랑이 많아요. 숨어서 지켜본다든지 혼자서 좋아한다든지 그 사람과 대화할 때 그냥 가볍고 즐거운 대화만 추구하면서 더 이상 가까이는 다가가지 않는 그런 연애 스타일이 많아요.
그래서 이 카드를 뽑으신, 2번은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다가오기는 조금 쉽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먼저 다가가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사람의 이런 사랑이라든지 환타지를 끌어내기 위해서 대신 노력해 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너무 행동이 이성적이고 감정적인 것도 굉장히 이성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자기 머릿속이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환상을 좀 끄집어내줄 필요가 있다. 너무 현실과 환상의 갭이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요런 거를 좀 옆에서 도와줘야 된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3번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의 그 사람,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 한번 보겠습니다. 자, 3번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의 그 사람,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은요. 이성적인 생각이 굉장히 열정이 많아요. 연애는 열정으로 하는 거지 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연애는 열정으로 하는 거야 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지금 보면 여기도 블랙, 고집스러움이 굉장히 많아요. 나는 이런 고집을 갖고 있어. 무조건 연애는 열정이 가득해야 돼. 이런 고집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고집을 가지고 있으면서 행동은 화이트에 아무것도 안 해요. 고집만 있고 행동은 안 한다. 그리고 쾌락적인 부분, 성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전파를 하고 싶어요. 내가 쾌락이 있으면 너한테도 쾌락을 주고 싶어. 이게 굉장히 오래됐어. 그리고 굉장히 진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한테도 쾌락을 굉장히 많이 주고 싶어. 내가 느끼는 것만큼 너도 쾌락을 느껴야 돼. 이걸 해주고 싶어. 굉장히 고집스럽게. 그리고 소통하고 싶어요. 내가 내 마음을 너한테 전달하고 싶어. 소통하고 싶어. 이것도 다크예요. 굉장히 많이 진하게. 굉장히 고집스러운 모습이죠. 내 고집을 전달을 많이 하고 싶은데 내 열정과 고집과 소통, 내 쾌락도 전달을 하고 싶고 너의 쾌락도 내가 전달받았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들을 고집스럽게 하고 싶은데 행동을 안 해요. 아무것도 안 해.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한다고도 볼 수 있고요. 순수하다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안 해봤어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안 해봤어요. 몰라요. 행동을 해본 적이 없어요. 연애를 안 해봤어요. 하기 때문에 자기 고집이 굉장히 있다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연애를 많이 해보신 분들의 특징은요, 모난돌이 정을 맞는다고 모난데가 정 맞아서 둥글둥글합니다. 웬만하면 다 맞춰주고 트러블도 별로 없어요. 잘 지내요. 근데 연애를 안 해보신 분들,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자기 주장이 세요. 연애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거에 대한 고집이 많기 때문에 트러블이 굉장히 많아요. 이분은 연애를 안 해봤다고도 볼 수 있어요. 행동으로는 화이트가 나왔기 때문에 연애를 안 해봤다 그러면은 고집이 이렇게 많다. 열정이 있고, 예, 말로는 연애는 이렇게 재밌는 거겠지, 산뜻한 거겠지, 청량한 거겠지, 이렇게 하면 되지, 안 될 게 뭐 있어, 어려울 거 없어 라고 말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자기 감정을 잘 전파를 할 거래. 소통을 잘 할 거야, 전파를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행동은 안 해봤어요? 아니면 안 하고 있어요? 이럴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집이 많다. 이런 분들은 이제 연애를 할 때 모난데를 좀 정을 많이 좀 맞아야 되겠죠? 그죠? 예, 여러분들이 연애 세계로 끄집어 들여가지고 정을 좀 맞춰서 <laughs> 둥글둥글하게 좀 만들어가지고 좀 사람을 좀 만들어야 되겠죠? 이런 분들은 많이 혼나야 돼. 고집 부리고 이러면, 그죠? 예. 그래서 조금 자기 고집을 좀 누그러뜨리고 사람들과 둥글둥글하게 지낼 수 있게 연애도 좀 둥글둥글하고 서로 맞춰주고 눈치도 좀 봐가면서 이렇게 하는 연애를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안 해봐서 그렇다. 연애 초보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 좀 같이 연애하면서 교육을 좀 시켜보세요. 또 가르치면서 하는 연애가 또 재미가 있죠. 네, 그래서 이런 분들과 연애 고집을 좀 꺾어주면서, 예, 연애를 한번 해보셔라. 예, 이렇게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4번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의 그 사람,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 한번 보겠습니다. 자, 4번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의 그 사람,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 마음에 열정이 많이 있네요. 연애에 대한 열정이 많이 있고요. 자기 연애 쾌락은 소통이래요. 연애에 대한 쾌락, 성적인 부분은 소통이 잘 돼야 우리가 성적으로도 쾌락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서로 이야기가 잘 된 다음에 성적인 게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편안하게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행동도 소통이에요. 우리가 뭐를 할 때, 밥을 먹을 때나 연애를 할 때나 소통을 한 다음에 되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인정받고 싶은 게 이게 지금 환타지가 있어요. 연애에 대한 환타지, 하고 싶은 게 많아. 나는 연애를 한다면 이렇게도 해보고 싶고 저렇게도 해보고 싶어요. 이런 환타지가 많은데 이런 거 재밌겠지. 인정을 받고 싶기 때문에 자기의 환타지에 대해서 많이 소통을 하고 그래서 인정을 받고 열정적으로 하고 싶어. 그리고 말을 할 때도 여러 사람에게 전파를 할 거야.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분은 연애하면서 인스타를 한다든지 찍어서 여러 사람한테 막 자랑을 한다든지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이성적으로도 인정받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사람들한테 니네 진짜 예쁜 커플이다. 예쁘게 연애를 하는구나. 여자친구 정말 예쁘다. 이렇게 인정받는 걸 굉장히 좋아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소통하고 사람들한테 전파하고 우리 커플 잘 어울리지? 이렇게 자랑하고 싶고 요런 게 좋답니다. 감정적으로는 나는 사랑이 있어야 연애가 가능해. 정이 있어야 돼. 사랑이 있어야 돼. 요렇기 때문에 요렇게 4번을 뽑으신 여러분의 그 사람은요, 연애를 아주 잘 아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연애를 잘 안다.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연애 행동을 하고 쾌락을 서로 즐기고 그리고 환타지도 가지고 있어서 이거를 좀 실현하려고 하는 열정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연애하면서 알콩달콩한 모습을 전파도 하고 싶고 그런 부분을 인정받고 싶고 또 감정적으로는 사랑이 충만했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건전한 연애, 재밌는 연애, 이런 연애가 가능하신 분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색깔도 보면은 어두운 색이 별로 없기 때문에 연애도 굉장히 밝고 재밌고 이런 연애로 진행될 가능성이 많이 있고요. 그래서 4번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의 그 사람은 연애가 굉장히 재미있겠다, 즐겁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5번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의 그 사람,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 한번 보겠습니다. 자, 5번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의 그 사람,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은요. 어우, 이분은 또 집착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네요. 좀 집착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연애는 쾌락이라고 생각해. 쾌락이 없으면 연애가 아니지. 근데 쾌락 자리에서는 굉장히 환상이 있대요. 자기의 쾌락, 성적인 부분에는 뭔가 환상이 있다. 환상에 빠져 있다. 그러니까 뭔가 이상이 높고 환상이 있기 때문에 환상을 실현시키기 위한 뭔가 그런 게 있겠죠?
근데 보니까 연애한 지는 좀 오래되셨어요. 지금은 연애 중이 아닐 수도 있고요. 연애한 지는 오래됐어. 오래되다 보니까 이런 환상이 있는 겁니다. 이런 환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마음은 굉장히 계산적이에요. 연애에 대해서 계산적이라는 거는요, 꼭 뭐 내가 요번에 밥 샀으니까 네가 요번에 커피 사, 뭐 이렇게 계산적이라기보다는 마음에 있어서도 내가 마음을 이만큼 줬으면 너도 나한테 마음을 이만큼 줘, 이런 계산적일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전화를 먼저 했으면 이번에 전화는 네가 먼저 했으면 좋겠어. 내가 너한테 카톡을 이만큼 보냈으면 너도 나한테 이만큼 보내줘. 이런 마음을 주고받는 거에 있어서도 계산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계산적이고 따지는 이런 연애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소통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지금 이 카드가 굉장히 이건 뭐지? 이렇게 알록달록한 게 나왔어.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이거는 뭐든지 다 알고 싶은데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연애에 관해서 내가 궁금한 건 되게 많아. 저 집은 어떻게 연애를 하나? 이 사람은 어떻게 연애를 하나? 인스타 같은 것도 막 보고, 그다음에 뭐 연예인들이나 다른 친구들 연애하는 것도 궁금해서 막 보는데 정작 본인은 연애를 안 하고 싶은 거죠. 귀찮아서 이런 걸 수도 있고요. 이런 계산적인 거다 보니까 좀 피곤할 수도 있고요. 이런 환타지가 실현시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연애한 지 오래됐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알고 싶지만 나는 하고 싶지가 않은 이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연애한 지 오래됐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분은 집착이 심해요. 문제는 이거예요. 집착이 많기 때문에, 하지만 뭐 여자분들 중에서는 집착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어느 정도의 집착은 또 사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예, 또 어느 정도의 집착은 또 귀엽기도 하죠. 예, 그런 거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건 좀 많이 집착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집착이 심하신 분들은 이제 전 여자친구랑 헤어질 때도 아마 좋게 헤어지진 않았을 거예요. 집착 때문에 헤어졌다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다음 연애가 쉽지 않아서 지금은 많이 쉬고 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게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계산적인 것과 집착이 있는 것. 그리고 많이 궁금하긴 하지만 지금은 안 하고 있는 거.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연애가 조금 지금 상태로는 힘드신 분 같다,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이런 부분에 이런 분의 이런 거를 좀 감싸줄 수 있는 분 같은 경우는 이런 집착도 이해할 수 있고, 계산적인 거, 나도 그렇게 해줄 수 있어. 네가 해주는 만큼 난 그 이상도 해줄 수 있어. 네 환타지 채워줄 수 있어. 이런 분이라면 이분과 연애, 뭐 소통을 좋아하고 쾌락을 좋아하시는 이런 분들과 연애 괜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지금 연애가 많이 쉬고 있었기 때문에 좀 밖으로 끄집어 내줄 필요가 있어요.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타로밸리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 꼭 해주시고요. 더 재밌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